한편 김용민 민주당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주장하는 집회에 참석해 윤 정부 오 년을 채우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발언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윤석열 정부를 끝까지 오 년 채우지 못하게 하고 윤석열 정부가 국민의 뜻에 따라서 빨리 퇴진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
윤 대통령 퇴진 집회에 현역 의원이 참석한 건 김 의원이 처음입니다. 친명계로 분류되는 김 의원은 당내 초선 강경파 모임인 처럼회 소속입니다.
여러분들이 뽑은 대통령, 여러분들이 다시 물러나게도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진정한 국민주권 실현입니다, 여러분.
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이런 얘기들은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.
다른 분이라고 하면 다른 민주당 의원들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
뭐, 뭐 내부에서도 그런 비슷한 뭐 얘기들은 조금 조금씩 그 비공개적으로는 있고, 총선에 임박했을 때 국민의힘 쪽에서도 총선 결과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, 대통령 퇴진론이 그 당내에서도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
네. 네.
백주대낮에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도저히 입에 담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출범 오 개월 된 신정부를 끌어내리겠다는 거 아닙니까? 이건 헌정 질서 파괴 망언입니다. 어떻게 국회의원이나 된 사람이 그런 망발 망언을 입에 담을 수 있습니까?
그것은 헌정 질서를 흔들겠다는 얘기인 거죠. 헌법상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대통령은 오 년 임기가 보장돼 있습니다. 야당 의원이 공개적 집회에 나가서 오 년을 기다릴 수 없다는 식의 발언을 한다면 이건 어, 민주주의 질서를 흔들겠다는 뜻으로 저희는 읽히는 겁니다.
예.
아마 제가 볼 때는 민주당 내에서도 이거 욕먹을 얘기예요. 이거는 대통령이 어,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갖고 명백한 잘못을 저질른다면 탄핵 사유가 되겠죠. 그렇지만 지금 윤석열 정부가 밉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뭐 끌어내야겠다. 이거는 정말 선동 정치거든요. 음. 이거는 법을 만드는 입법부에서 이런 얘기 나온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죠.
엑스맨입니다.
네,
도와주는 거죠. 국힘 도와주는 거죠.
<laughs>
뭐 이렇게 여당이 정색을 하고 대응하면 오히려 손해고 웃고 넘어가야 돼.
그렇죠. 네. 웃고 넘어가고.
헛소리 하는 거니까 웃고 넘어가야지. 그걸 뭐.
개인적 경험도 있을 겁니다. 이제 그 김용민 의원이나 김남국 의원이나 사실 그 전에 무슨 정치적인 활동이나 그런 게 많이 알려졌던 분들은 아닌데 조국 수호 집회 나가가지고 이제 지지를 얻고 해서 국회의원까지 된 거거든요. 본인이 잘하는 거 하는 건데 정말. <laughs> 그렇죠. 근데 민주당에서 당 대표나 어떤 원로나 이런 분들이 이런 거를 제어를 해줘야 되거든요.
음.
그 지금 솔직히 말해서 새 정부 들어서 이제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대중 집회에 나가서 다른 사람도 아닌 국회의원이 이런 발언을 하면은 좀 꾸짖어 주기라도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그게 전혀 없고 오히려 이런 거를 이용하려고 그러고 어떻게 보면은 당 전체가 나아갈 방향을 보는 게 아니라 각자 개인이 어떻게 하면 내가 나한테 유리한가 이것만 따지는 분위기가 돼 있어서 민주당은 정말 문제야.
근데 이번에 그 박수현 수석이 상당히 우려 있는 얘기를 하면서 뭐 그 정도면 상당히 나름대로 꾸짖은 거 아닌가 싶어요.
예. 예.
무지와 무능을 들어서 자꾸 탄핵 말씀하시는데 무지와 무능은 탄핵의 요건이 아닙니다. 헌법 법률 위반입니다.
어.
명확한 명징한 근거가 나왔을 때 그때 얘기해도 늦지 않습니다. 뭐 지금 그런 거 없이 자꾸 군불만 떼는 것은 진영만 갈라치게 하는 것이다.
예.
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게 꾸짖으면 그 아주 또 그 문자 폭탄 이런 거를 받는 일이 많거든요.
그렇죠. 그게 또 그게 많죠.
그러니까 그거를 다 내버려 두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정말 이게 우리가 정치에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은 이건 비정상적인 모습인데 음.
네.
이거는 오히려 아무도 뭐라고 안 하고 거기에 대해서 합리적인 얘기를 한마디 하면 그 사람은 정말 큰 용기를 내서 해야 되니까 민주당이 이상한 거죠.
그러니까 민주당의 박수현 의원 같은 분은 여야를 떠나서 좀 반듯한 사람이에요.
음.
네, 맞아요.
그리고 욕먹지 않는 사람.
음.
그러니까 그런 분이 상식적으로 볼 때 저건 도저히 말이 안 된다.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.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 한 거예요. 원래 그분이 잘 나서지 않는 사람인데.
교수님, 저 소송하셨어요? 김용민 의원하고?
예.
어떤 거였어요?
뭐 명예훼손으로 걸었는데 딱 읽어보고 이제 이런 거라면 나 그냥 지금 변호사 해도 되겠다 싶어서 그쪽에 변호사 둘을 썼는데 저는 혼자서 나가서 제가 변호해서 제가 승소했습니다.
아, 저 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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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사소송을 했어요?
민사소송했죠.
아.
그래서 제가 그래가지고 아니 그렇게 표현의 자유 주장하다가 민주당 국회의원이 민간인을 상대로 이렇게 손해배상 소송하면 되겠냐, 이게 무슨 진보냐 그랬더니 또 김용민 의원이 페이스북에서 금태섭은 자기가 언제 진보라고 막 그러냐. 그리고 하여튼 좌충우돌 했는데 어쨌든 다 졌죠, 그쪽에.
아, 진짜.